아흔아홉 번째 연예인은 배우 이미영이에요. 이미영의 최근 근황 모습으로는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 출연했습니다. 큰딸 전보람과 막내 전우람이 자신을 많이 닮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탤런트 이미영의 과거 사진, 결혼, 재혼, 남편 등 다양한 정보 및 프로필 정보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먼저 젊은 시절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미영 직업 배우로 과거 젊었을 때 리즈 시절 사진을 보니 대단한 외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름다운 동안 미모와 늘씬한 몸매를 자랑하고 있어요. 아쉽게도 인스타그램은 하지 않네요. 그리고 딸 전보람은 걸그룹 티아라 멤버였으며 딸 전우람도 그룹 디유닛 멤버 알에이엠으로 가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본명 이미영, 천구백육십일 년 삼월 십육일생으로 만으로 나이 쉰여덟 살이에요. 고향 지역은 서울특별시이며 키 백오십팔 센티미터, 혈액형 에이비형입니다. 가족관계는 자녀 첫째 딸 전보람, 둘째 딸 전우람, 오빠 이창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력사항은 한강여자상업고등학교입니다. 소속사 조엔 엔터테인먼트로 데뷔 시기는 천구백칠십구 년 엠비씨 십 기 공채 탤런트이네요. 종교 정보는 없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가수 전영록과 결혼식을 올렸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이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천삼 년에는 전남편 메릴랜드 대학 용산분교 음악과 교수 미국인 킷 존스턴과 재혼을 했으나 이천오 년에 이혼을 했네요. 전영록 이혼 이후 이혼 사유 정보는 둘이 서로 간의 사랑이 깨진 거라고 합니다. 두 번째 이혼 사유는 문화적 차이와 소통 문제가 있었다고 하네요. 현재 남자친구 유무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드라마 출연작 우리 갑순이, 황홀한 이웃, 미스터 백 엄마의 정원 가시나무새, 천사의 유혹, 바람의 화원, 로비스트, 조강지처 클럽, 포도밭 그 사나이, 소문난 칠공주 등이 있으며 영화 출연작은 허브, 마들렌, 대학 괴짜들, 대학들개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 화보 모델, 광고 활동이 있네요. 영화배우 이미영의 과사, 남친 등 다양하게 알아봤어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미영 인생 다큐 마이웨이 출연 내용. 이미영은 십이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시사 교양 프로그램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서 화장실에서 죽으려 하는 걸 딸이 봤다고 밝혔습니다. 이미영의 둘째 딸 전우람 양은 저만 있었으니까 봤다. 그걸 또 왜 얘기하냐며 제작진 앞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끔찍한 기억을 소환 중인 전우람. 전우람은 이어 묻어두고 싶은 얘기였다. 그런 상황을 보고 솔직히 제정신이겠냐? 제가 엄마 대신 죽고 싶었다고 덧붙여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엄마가 그때 처음으로 미웠다.
우리는 안 보이나 생각이 들고 속상하면서도 행동마저 이해하기에는 너무 무서웠다. 그래서 항상 문을 열어놓고 있었다. 어떤 일이 생길까 해서 엄마 쪽에 신경이 다가 있었다. 불안해서 못 자는 게 생겼다고 말해 눈길을 모았습니다. 이미영의 오빠는 개그맨 맹구 역을 맡았던 이창훈인데 기억하실런지요? 봉숭아 학당에 출연해서 오서방과 맹구의 케미를 선보였는데 지금 뭐하고 지내시는지 근황이 궁금하긴 하네요. 이미영의 오빠 맹구 이영훈. 이미영은 현재 싱글이신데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가수 겸 배우인 전영록과 결혼을 했는데 십이 년 뒤에 이혼을 하였습니다. 이미영의 전남편 전직 국민 오빠 전영록. 이미영과 전영록 사이에 두 딸이 있는데요. 둘 다 엄마 아빠의 이쁜 외모와 장점을 물려받아 연예계 생활을 하고 있죠. 첫째 전보람은 티아라 멤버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귀여워서 참 좋아했는데 지금은 연기자의 길을 걷고 있고, 둘째 전우람은 작곡가로 활동 중이라고 하네요. 이미영은 천구백칠십팔 년 열일곱 살에 사천여 명의 경쟁자를 뚫고 미스에테 대상으로 뽑히며 각종 광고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인기몰이를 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삼 년 영화 대학 신입생 오달자의 봄에 함께 출연했던 당대 최고의 스타 전영록과 연인이 되고 그 후 이 년 뒤 천구백팔십오 년 그와 결혼을 하면서 연예계를 은퇴했습니다. 이미영은 은퇴라고 선언하지 않았다. 그 당시 결혼 상대에게만 그만두겠다고 하고 집에 있었지만 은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은 없다. 그 사람이 활동하는 걸 원하지 않아 결혼과 동시에 일을 안 한 것뿐이라고 회상했습니다. 하지만 십이 년 후 전격 이혼을 발표한 두 사람은 불륜, 사기, 사업 실패, 도박 등 수많은 루머들이 생겼지만 이에 답하지 않았습니다. 이미영은 우리가 이혼할 때 도박을 했다. 바람을 폈다. 사업에 실패했다 등 무수히 많은 말이 있었지만 사실 사랑을 하면 그 모든 걸 다 포용할 수 있는 거다. 그렇지만 사랑이 깨졌을 때는 모든 걸 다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되는 거다. 서로 간에 사랑이 깨진 거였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미영의 조언자 일 김수미. 이혼 이후 이미영을 일으켜 세운 건 배우 김수미였습니다. 힘겨운 상황을 잊기 위해 매일을 술에 취해 잠들며 삶을 포기한 사람처럼 무방비하게 살아가던 이미영에게 힘들더라도 정신 차려야 한다. 자식 생각만 해라. 내가 휘청거리면 안 돼. 새끼 생각만 해라는 김수미의 호통에 정신이 번쩍 들게 되고 새롭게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미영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박원숙. 그 밖에 이미영은 배우 박원숙과의 친분이 공개했는데요. 박원숙은 이미영에게 넌 힘을 길러야 돼. 방송 관계자들한테도 아니 꼽다고 해도 내가 고개를 숙여야 하는 거다라며 탤런트 선배로서 조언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미영 이혼 그리고 전보람. 이미영과 전영록의 딸이자 그룹 티아라의 멤버로 활동했던 전보람 역시 부모의 이혼으로 느낀 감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전보람은 초등학교 때 엄마, 아빠가 이혼을 했다. 하지만 상황이라는 게 있었음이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 사실 아빠를 너무 좋아했는데 부모님 이혼을 하는 일이 생기고 나서는 엄마를 따라가고 싶었다라며 부모님의 이혼 때문에 학창시절이 즐겁게 남은 기억이 없다. 솔직히 말해서 우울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또 이날 이미영은 과거 빙의가 됐던 시절을 했습니다. 이미영은 그때 빙의랄까? 귀신에 씌웠던 것 같다. 귀신도 보이고 내가 참 이상했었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미영은 그때 스스로 내 목에 뭘 감았다는 게 너무 무섭더라라며 자살을 시도했음을 암시했습니다. 이어 이미영은 그걸 우리 우람이가 봤었다. 울고 불고 난리 났었잖아라며 작은 딸이 마음에 새겨진 상처에 대한 미안함과 안타까움을 토로했습니다. 이미영은 그렇게 굿까지 했었다라며 기구한 사연을 전했습니다. 이미영에게 이제 삶의 전부는 두 딸이었습니다. 이미영은 이날 남해에 사는 박원숙을 만나 둘이 서른넷, 서른셋이다. 아직 제가 두 딸을 보살피고 있다라며 우리 두 딸 위해서 하루라도 더 살려고 담배도 끊고 술도 끊었다라며 현재 엄마로 사는 근황을 전했습니다. 이미영에게 삶의 고통은 산 넘어 산처럼 지속적이었습니다. 이혼 이후 일도 잘 풀리지 않고 지인에게 사기를 당했던 거죠. 이미영은 이혼하고 이에서 삼 년 일이 안 들어왔다. 그때 정말 미치겠더라. 우린 내가 하고 싶다고 일할 수 있는 게 아니잖냐. 단역도 누가 시켜줘야 되잖냐라며 생계수단이 끊겼던 시절을 회상했습니다. 이어 이미영은 제작진에게 당장 먹고 살 게 없어서 집 팔아서 조그만 십몇 평짜리 집을 얻어나갔다. 통장에 남은 돈 넣어놓고 있으니 배가 부르더라. 다시 차도 팔아서 생활비를 마련했다라며 그때 아는 친구 언니한테 그 당시 오천만 원 빌려줬다. 그런데 그 돈을 떼어먹은 거다라며 사람한테 당한 상처를 토로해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이미영 보람 우람아 엄마 오래오래 곁에 있어줄게. 방송 말미 두 딸은 엄마 이미영을 위한 진심을 전했습니다. 전우람은 우리 엄마 행복하고 맘 편히 살 수 있을 때까지 지금보다 열심히 달릴 거다라고 적었습니다. 전영록 이미영과 천구백팔십오 년 결혼했습니다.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가수와 탤런트의 결혼은 당시 대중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전영록 이미영 커플은 첫째 딸 전보람, 둘째 딸 전우람을 낳고 행복하게 지낼 것으로 알려졌으나 전영록 이미영 커플 천구백구십칠 년 이혼했으며 이혼에 대해 미디어에 보도가 됩니다. 원조 청춘 스타 전영록이 덕화다방에 출연 전 부인 이미영과의 이혼 사유가 화제입니다. 십삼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덕화다방을 찾은 전영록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창신동 유명 떡볶이집 알바생이었다. 떡볶이 맛은 후추로 좌지우지된다며 후추 떡볶이를 자신있게 선보였습니다. 전영록의 브라운관 나들이에 대중들의 관심은 전 부인 이미영과의 이혼 사유에도 관심이 쏠렸어요. 이미영은 천구백팔십삼 년 당대 최고의 스타 전영록과 연인이 되고 그 후 이 년 뒤 천구백팔십오 년 그와 결혼했다. 하지만 십이 년 후 전격 이혼을 발표한 두 사람은 불륜 사기, 사업 실패, 도박 등 수많은 루머들이 생겼지만 이에 답하지 않았다. 이미영은 미스해태에서 대상을 받았을 때, 그 다음에 보람이 아빠와 만났을 때가 가장 행복했다. 이혼했지만 두 딸을 얻었기에 가장 좋은 순간이었다며 전영록은 정말 완벽한 사람이었다. 따뜻하고 재밌었다고 전영록을 추억했다. 도박을 했다, 사업에 실패했다, 바람을 피웠다 등 많은 말이 있었지만 진짜 헤어진 이유는 사랑이 깨졌기 때문이었다. 아흔아홉 번째 연예인은 배우 이미영.